안녕하세요, 예준TV입니다. 오늘은 엄마 아빠가 사오신 이 퓨전아츠 두 팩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두 팩만 샀어요. 하나하나씩 까는 오늘은 그냥 안 될 것 같아서 한번 바로 이 두 개를 까볼 건데, 파일, 슬리브 다 써가지고 나중에 또 사야 돼요. Top loader는 super rare나 특일 같은 거에만 적용하지만 지금 여기 있는 원래 있는 파일에 있는 것 걔들은 나중에 제가 넣으려고 합니다. 과연 오늘은 요 7인방 이렇게 를 깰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가위를 사용합니다. 이쪽 부분을 잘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을 잘라 다음에 이렇게 하는데, 그러고 보니까 이 팩은, 이번 팩은 또 신호동인가? 여튼 김해 가가지고 산 겁니다. 롱스톤, 멜탄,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 드라곤, 크로스 스위처, 가라르 가로마꾸리 홀로카드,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는 카드. 그리고 오늘 제가 우리 포켓몬고를 하는데 그건 찍진 않았습니다. 그때 갑자기 너무 놀라서 레지락을 전설 첫, 저한테 첫, 제가 잘 못해서 제 첫 전설을 뽑았어요. 레지락. 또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주몽, 몰드류, 몽암나, 윈디 안 왔네요. 비리디온, 홀로카드도 아닙니다. 꽝팩. 롱스톤, 멜탄, 드라곤, 이 세 개가 낫네요. 그래도 요 팩에서는 그렇게 좋아하는 캐릭터도 안 나왔고 포켓몬도 안 나왔고, 그렇다고 해서 홀로카드나 V카드가 또 안 나왔어요. 좀 그렇네요. 근데 요즘 들어서 보면 진주몽 제고 일반 카드도 HP가 꽤 높아졌어요.
아, 내심 기대를 했지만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깝네요. 아, 아깝습니다. 하지만 어쩝니까. 원래 더 살 수 있었는데 인당 2개씩이라네요. 그렇다고 해서 엄마 그간 그쪽 같이 가서 또 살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제가 넣어다니는 지퍼백에다가 모든 걸 다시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